십구 번 같이 봅시다. 여기서는 글에 드러난 아이의 심경 변화예요. 그럼 이제 어떤 사건이 있어서 심경이 변화하는 계기가 되겠죠. On a beautiful spring day, 아름다운 봄날이에요. I was fully enjoying my day off. 나는 완전히 나의 하루 휴가를 즐기고 있었고, I arrived at, arrive는 자동사니까 항상 뭐가 있어요? at이 있죠? 이렇게 보면 reach를 쓰면은, 그렇죠. at을 쓰면 안 되겠지요. 보통 도착하다 got을 써도 요거는 자동사니까 took 썼겠지요. 네일 살롱에 도착했고 muted, 내 cell phone을 음소거했다. 요 so that 한번 주의해 봅시다. so that이 붙였어요. 그리고 앞에 콤마 없죠? 그럼 이거는 목적으로서 뭐뭐 하기 위하여 그 말이겠지. I would be disconnected. 내가 단절되게 하기 위하여. 그러면 수동태니까 be 피피 왔겠죠? 그 시간 동안 단절되기 위해서. 그리고 느끼기 위해서. 그러면 would be, would feel 여기에 이제 병렬되는 거죠. 어떻게? Calm and peaceful. 그렇죠? 차분하고 평화롭게. 평화롭게라고 해석을 했지만 부사 쓰지 않죠? 왜 그럴까요? feel이란 동사가 감각동사로서 여기는 형용사 보어, 형용사 보어를 써야 되기 때문에 부사 쓰지 않는다. I was so comfortable. 난 아주 평안했지요. 뭐 하는 동안? I got manicure, 매니큐어 받는 동안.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는 이제 어떤 상황이에요? 굉장히 평안한 상황이겠죠. 그렇죠? 음, as I left the place, 그 장소를 떠날 때, 어, 장소를 떠날 때, I checked my cell phone, cell phone을 확인했어. 그리고 봤어. For missed calls from a strange number. 낯설은 번호에서 오는 missed call 하면 뭐겠습니까? 그렇죠? 부재중 전화겠죠. 그래서 missed call 뭐예요? 놓쳐진 전화니까 missing 아니에요. 놓쳐진. 여기서 우리는 보통 부재중 전화를 missed call이라고 하지요. 네 통의 부재중 전화를 받다. I knew. 즉시 알았죠. 뭐를? 이거는 접속사겠죠. 목적어를 받는 나쁜 무언가가 일어나고 있음을. 그럼 여기서 여러분 배웠죠? 형용사는 명사 앞에 가야 되지만 something으로 thing으로 끝나는 명사는 형용사가 뒤에서 수식해준다. 뭔가 나쁜 일이 일어났다고 그것을 즉시 알아차려서 call back, 다시 전화를 했다. A young woman이 대답했고 그리고 말했다. 뭐를? 이것도 접속사 되시겠네요. My father had fallen over a stone. 아버지가 다 뭐에? 돌멩이에 걸려서 넘어졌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는 시제, 그렇죠? 이미 넘어진 거니까 그 시제 과거 완료를 썼고요. 그리고 was injured, 다쳤다, 수동으로 가겠죠. 그리고 지금은 벤치에 앉아있다. 여기서 보시게 되면 그럼 요 seated는 뭘까요?
음, 요 앞에 being이 생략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건 뭐예요? 분사 구문이 되겠죠. 그렇죠? 지금은 앉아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Being seated. 그래서 being은 생략을 해준 거다. I was really concerned. 정말 염려가 되었고 여기 concerned는 뭐겠습니까? Worried라는 개념이겠죠. 왜? 이건 이유겠죠. 어, he, 아버지는 had 방금 회복했기 때문에 얼마 전에 뭐로부터? From his knee surgery, 무릎, 무릎 수술로부터. 그래서 I rushed 빨리 어디로? 차로 뛰어갔죠. 그를 보러 가기 위해서. 그랬으니까 요 앞에서는 휴가를 즐기고 편안한 상태였다가 아버지의 무엇을 다쳤다는 연락을 받고 지금 걱정하고 있는 상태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번호 갑시다.